예, 오늘도 주님께서 예비하신 은혜와 은총으로 이 시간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그런 기대를 가지고 칠 장 우리 십오 절로 이십 절 말씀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예, 오늘도 비가 내리죠? 예, 참 좋은 비입니다. 이렇게 마치 조리개로 뿌리듯이 잔잔하게 뿌려주는 이 비는 정말 생명의 단비입니다. 예, 가뭄이 들어서 아주 지금 농부들은 너무 좋아할 겁니다. 예, 밭을 가꾸고 텃밭을 일구는 분들은 이 비가 아 진짜 축복의 비로 그렇게 느껴지고 여겨질 겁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도 밖에 내리는 비처럼 은혜의 단비가 우리 심령 가운데 촉촉히 내려지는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 오늘 말씀은 <clears throat> 이제 마태복음 칠 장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요 말씀 이후에는 아, 이제는 어떤 더 새로운 것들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앞에 말씀하셨던 것들을 정리하고 결론을 맺으면서 이제 교훈적인 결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수요 예배 때는 어떤 문으로 들어가시라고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는 그런 말씀을 나누었고요. 아, 이게 이제 네 번 반복이 되는데 오늘은 예, 좋은 열매를 맺어라 이런 말씀인데, 아, 그, 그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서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갈 것에 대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라는 말씀이 그러니까 자기가 본인이 스스로 선택하고 또 스스로를 경계하고 그래야 될 부분이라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라는 부분은 타인, 타자에게서 다가오는 그런 부분들을 분별하고 구별해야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 거짓 선지자들에 대한 문제는 오늘 내일의 문제가 아니고요. 예로부터 창세기로부터 계시록까지 끝까지 성도들을 위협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 겉은 아름답고 겉은 그럴듯하고 멋진데 괜찮은데 속은 정말 노략질하는 이리처럼 주의 백성들의 자유, 주의 백성들의 진리, 영생, 생명들을 앗아가려고 마치 유괴범 같죠. 유괴범. 좋은 것으로 싹싹싹 하지만 어디로 끌고 가요?
뭐 유괴범은 다 돈과 생명을 노리고 그 사람을 그렇게 이용하는 아주 나쁜 사람들처럼 거짓 선지자들이 이제 그런 짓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참 이들의 그 면면을 우리가 잘 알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이제 좋은 열매를 맺는가. 예, 오늘 이제 말씀을 보면 좋은 열매를 맺으라고 이제 이야기하고 있고, 이 거짓 선지자들은 뭐로 알 수 있다고요? 열매로 알 수 있다고 했습니다. 열매라는 게 뭡니까? 다른 게 아니죠. 이 열매는 어, 지나온 삶의 자취를 얘기합니다. 예, 지나온 삶의 자취, 예, 그들이 살아온 삶의 역사. 그래서 지난 미래는 바꿀 수 있지만, 그렇죠? 미래는 바꿀 수 있지만 역사는 바꿀 수가 없습니다. 자신이 지나온 삶의 흔적들이고 자취들이기 때문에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이게 진리입니다. 이게 땅의 진리예요. 예, 일단 자연의 진리고요. 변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강아지는 강아지를 낳죠. 고양이는 고양이가 개를 낳지는 않습니다. 그것처럼 팥 심은 데는 팥이 나고 콩 심은 데는 콩이 납니다. 거짓을 심은 데는 거짓이 나요. 진리를 심은 데는 진리가 나고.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진리를 빼앗고자 이 원수마귀 사단은 끊임없이 교회를 공격하고 성도들을 공격하고 그 안에 있는 자유와 진리를 앗아가려고 예로부터 아주 심각하게 도전을 해왔습니다. 아담과 하와 기억나시죠? 창세기 삼 장 일 절 에덴 동산에 하나님께서 풍요와 풍성에 예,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스려라. 그리고 축복해 주시면서 인간의 행복과 축복을 위해서 참 마음껏 아름답게 베풀어 주신 그 에덴 동산에 뭐가 기어 들어와요? 뱀이 들어오죠. 삼 장 일 절 보면 이 뱀이 어떻게 합니까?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면서 말을 걸어오죠. 어, 뭘 하려고요? 뭘 하려고 말을 걸어옵니까? 예, 아담과 하와가 누리고 있는 영생을 뺏으려고, 진리와 자유를 앗아가려고. 예, 이 뱀이, 이 원수마귀가 예수님께도 다가오죠. 예수님은 잘 이겨냅니다. 아담 하와는 저 은혜를, 저 행복을 빼앗기고 말죠. 예.
그 아가서에 보면 비슷한 내용들이 나옵니다. 그 선남선녀 왕과 아름다운 교제를 나누고 있는 여기에 뭐가 들어와요? 아가서 이 장 십오 절에 보면 아름다운 동산을 허는 그 존재가 있죠. 보시겠습니다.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습니다. 꽃 피는 아름다운 포도원 동산을 노리고 누가 들어와요? 작은 여우, 여우가 들어오는 거예요. 예, 들어와서 해치고 망가뜨리고 없애고. 그래서 마치 에덴 동산에 뱀이 들어오고 이 솔로몬의 아름다운 포도원에 여우가 들어오고 그러는 것처럼 어, 우리의 인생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원수마귀 사단들이 유혹자로 이제 들어오게 되죠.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노리고. 그래서 교회 안에도 늘 이런 거짓 선지자들, 거짓 사도들이 침투해 들어왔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늘 이런 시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영혼, 하나님 나라를 위한 게 아니고 자기 유익을 위해 습격해 들어오고, 예, 성도들을, 교회를 이용해서 자기 어떤 유익을, 예, 목적하는 그런 존재자들. 예, 요한복음 십 장 십이 절로 십삼 절에 보면 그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삯꾼은 목자가 아니요 양도 제 양이 아니라 이리가 오는 것을 보면 양을 버리고 달아나나니 이리가 양을 물어가고 또 해치느니라. 달아나는 것은 그가 삯꾼인 까닭에 양을 돌보지 아니함이나. 그가 어떤 존재예요? 삯꾼. 똑같은 목자 같은데 달라요. 양을 위하는 게 아니고 돈을 위한 사람이에요. 예. 그러니까 영혼을 위한, 진리를 위한 사람이 아니고 겉은 똑같은데 속이 달라요. 예. 그래서 이들은 어떤 존재냐면 십 장 십 절 요한복음. 예. 그래서 이들의 목적이 이거예요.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목적이 저거예요. 이 안에 있는, 교회 안에 있는, 우리 성도 안에 있는, 하나님 나라 안에 있는 이것을 빼앗아 가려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예. 원래부터 그랬습니다. 원래부터 저랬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얘네들은 왜 이런가? 예? 왜 이런 열매를 맺는가? 참 신기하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 예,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뭐한 자요? 저 처음부터가 뭐 무슨 뜻이냐면 본래부터, 원래부터, 본능적으로 성질이, 성질이, 기질이 이런 소리예요. 그러니까 그런 존재 자체가 살인한 자요. 뭐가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그러니까 진리 자체가 뭔지를 몰라요. 예, 아무리 얘기를 해도 진리를 몰라요. 왜냐하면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거짓으로 뭉쳐져 있는 거예요. 거짓으로. 예. 태초부터 거짓으로. 야, 이게 신기하죠. 예. 이 세상의 존재가 예, 뻥 하고 터져서 이렇게 아름다운 존재가 나왔다. 이 거짓인데 이게 계속 세뇌되니까 그 믿어져요. 인간이 그렇습니다. 솔방울을 던져서 수류탄이 됐다. 이렇게 계속 계속 세뇌시키면 믿습니다. 다, 다른 사람들이 다 그렇다 그러면 그렇게 됩니다. 믿습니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거짓인 거예요. 처음부터 사기. 그러니까 나중에 이거를 이제 다 알게 돼요. 이, 이 거짓을 온 세상이 알게 되는데 그땐 늦었죠. 우리가 이렇게 얘기를 해도 창조주가 계시다. 집마다 지은 자가 있는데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다. 어떻게 이 생명이 무생, 무로부터 오냐? 뻥 터져서 이 생명이 오냐? 이거는 깨구리가 임금 된 것보다 더, 왕자가 된 것보다 더 거짓말이다. 아무리 얘기를 해도 처음부터 거짓이라. 바꿀 생각을 안 해요. 견고한 예, 이론으로 짜놓고 그 안에서 그냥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그 안에 살다가 거짓 속에 살다 거짓 속에 나와서 거짓 속에 죽어가요. 죄 속에 나서 거짓 속에 살다 예, 그렇게 멸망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인생들이고 이 삶인데 왜 이렇습니까? 왜 이래요? 예, 그 세상 신이 그렇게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야, 이런 열매를 맺게 하는 존재가 있어요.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누가요? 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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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하여간 뱀 뱀으로부터 시작해서 여우, 사꾼, 거짓 선지자 전부 배후에 저 세력이 움직이는 거예요. 이 세상 신이 믿지 않은 자들의 마음을 뭐하게 해요? 혼미하게, 헷갈리게, 견고한 이론으로, 그럴듯한 이론으로 야, 뻥 터져서 이게 됐대. <laughs> 이거 진짜 이게 이성이 있으면 야, 이게 이게 아우 근데 너무 너무 어릴 때부터 집어넣으니까 이게 진짜 같은 거예요. 진짜 같은 거예요. 세뇌가 된다니까요. 우리도 그랬잖아요. 우리도. 어쩌면 이거 아직도 그러고 있는 거 아닌가? <laughs> 우리도 그랬다니까요. 저도 그랬다니까요. 저도 하도 때려 넣으니까 학교 가면 맨날 그 얘기 하니까, 예? 뭐 뭐가 뭐 뭐 뭐 아메바가 변해서 단세포가 되고 어쩌고 저쩌고 뭐 물에서 뭐 펄펄 끓어가지고 뭐 거기서 뭐 세포가 나오고 무기질이 유기질이 되고 유기질이 뭐 coacervate가 되고 좀 단백질이 돼가지고 어떻게 거기서 아미노산이 합성이 돼가지고 거기서 무슨 생명체가 나오고 말이 안 되게 말은 하여간 지지지지 하는데 결론은 뭐냐면 아무것도 없는 데서 뭐가 나왔고 뭐 무생물에서 생물이 생물이 나왔고 단세포가 다세포가 됐고 다세포가 뭐 이렇게 돼서 뭐 이렇게 바다에서 생물이 나왔고 그게 물로 건너가서 뭐가 됐고 그 다음에 조류가 되고 파충류가 되고 뭐가 되고 뭐가 되고 하여간 그래서 영장류가 되고 영장류가 이제 원숭이가 이렇게 인간이 됐다. 오스트랄로피테쿠스가 어쩌고 저쩌고 해서 호모 사피엔스가 됐다. 하도 하도 하니까 진짜 같아. 아주 다 외웠어요. 저도 하도 하니까 다 외웠어. 여러분도 다 아시죠? 예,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어떻게 되든 아 이거 이렉투스가 뭐 호모 이렉투스가 사피엔 전부 거짓말이에요. 예, 전부 거짓말. 아이고 예. 그래서 하도 듣다 보니까 진짜 같아. 근데 이 세상 신이 믿지 않으냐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어떻게 하냐면 혼미하게 헷갈리게 해서 그게 진짜 같이 여겨지게. 그러면서 진짜가 비춰지면 야, 창조가 됐어. 인간은 하나님이 지은 거야. 이걸 어떻게 이게 어떻게 동물에서 와 이게. 그리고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거보다 더 귀한 하나님이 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지은 거야. 그래서 존엄한 거야. 아무리 얘기를 해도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돼. 이미 여기다 다 깔아놔가지고. 예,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형상에. 이래가지고 이것들이 처음부터 어떻게 하냐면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삼 절로 십오 절 여기 보면 참 기가 막힙니다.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모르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다 믿는 것처럼 싹 들어와요. 이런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그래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그 행위대로, 심은 대로, 예, 팥 심은 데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고 행위대로 되는 겁니다.
원래 우리들도 본질상 이런 사람들이었죠. 우리들도 원래 여기 우리 이런 세상에 태어나서 이런 열매 맺고 이렇게 살다 이렇게 죽을 인생 아니었습니까? 우리들도 이 세상에서 이런 지도력을 가지고 이렇게 살다 이렇게 갔겠죠. 하나님을 안 믿었으면. 에베소서 이 장 이 절로 삼 절. 혹시 이 말씀이 있습니까? 에베소서 이 장 이 절로 삼 절. 예, 한번 보시겠습니다. 같이. 아, 없습니까? 예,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고 이방인의 풍속을 쫓고 이 세상 풍속을 쫓던 우리들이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열매를 맺고 그렇게 살다 그렇게 가야 하는 것이죠. 근데 어떻게 우리가 좋은 열매를 맺게 됐습니까? 어떻게 진리를 알고 진리를 따라 살게 됐습니까? 어떻게 은혜를 알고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알고 이 영광의 광채를 비추임을 받게 됐습니까? 어떻게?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 야, 여러분, 이거는 그냥 가슴속에 깊이 새겨야 될 말씀이에요. 예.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고, 흙이 변해서 생명이 되고, 무가 변해서 유가 되고, 이 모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아닌 게 천지가 되고, 이 모든 것보다 더 어려운 게 뭐예요? 사람 자녀가 하나님 자녀 되는 거. 이거는 개미 새끼가 사람, 어휴, 큰일 날 뻔했네. <laughs> 개미 새끼가 사람 자녀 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거예요. 막말로 말하면 돼지 새끼가 인간의 자녀를 낳는 것보다 더 어려운 거예요. 인간의 자녀가 뭐가 됐다고요? 하나님 자녀. 와, 이거는 이게 우리가 너무 쉽게 돼가지고 이걸 잘 몰라요. 아직도 잘 몰라. 저도 아, 잘, 잘 몰라. 이 비밀을. 근데 자꾸 생각하고 생각하면 이건 기적 중에 기적이고 이적 중에 이적인 거야. 예. 그래서 우리는 뭐만 하면 좋은 열매를 맺어요. 믿기만 하면 주님께 붙어 있기만 하면. 할렐루야. 아멘이십니까? 예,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뭘 따라 행하라? 예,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성령 따라 살면 주님 따라 살면, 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어떤 열매, 어떤 귀한 걸 맺어요? 예, 오늘 그 열매 맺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말씀이 한번 봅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성령 따라 주님 따라 딱 붙들고 가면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자연히 맺어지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요? 붙어 있기만 하면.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 오 절. 요한복음 십이 장, 십오 장 사 절 오 절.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주님 안에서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좋은 열매, 우리가 원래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는데 이방인의 풍속을 쫓던 예, 영 죽을 존재였는데 전적으로 부패된, 예, 전적으로 거짓인 진리를 알지 못하는 그런 존재였는데 주님께서 우리를 접붙여 주시고 주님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신묘막측한 기가 막힌 기적을 거저 주시고 너무 쉽게 주셔서 이것을 받아 누림으로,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뭐 하기만 하면 붙어 있기만 하면, 예, 주님께 붙어 있으세요. 좋은 열매 맺습니다. 오늘도 주님 꼭 붙잡으세요. 귀한 열매 맺습니다. 이런 은혜를 주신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